자, 지금부터 호르몬과 신경을 통해서 항상성이 어떻게 조절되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혈당 조절 되겠습니다. 혈당 조절. 자, 보시죠. 혈당 조절은요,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것은 저혈당부터 보겠습니다. 저혈당일 때 간내 시상하부에서 이 저혈당을 느끼게 됩니다. 감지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신경과 호르몬으로 나눠가지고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경이란 자율신경, 호르몬이란 뇌하수체를 통해서 나가는 경로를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냥 호르몬이 이쪽 뇌하수체 경로로 많이 표시되니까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두 개로 크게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무슨 호르몬이 나온다 이게 아니고요. 자, 그러면 먼저 자율신경부터 보겠습니다. 자율신경은 저혈당일 때 교감신경을 작동시킵니다. 교감신경을 작동시키면 우린 run and hide, 뛰거나 숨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포도당이 필요하겠죠? 그렇습니다. 교감신경은 이자의 알파세포를 자극해서 글루카곤의 분비량을 촉진시킵니다. 그 다음 교감신경은 부신속질을 자극시켜서 아드레날린의 분비량을 증가시킵니다. 이 글루카곤과 아드레날린은 글리코젠을 뭘로? 포도당으로 변화시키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글루카곤과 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다. 그럼 간세포에서 글리코젠을 뭘로 바꿔준다? 포도당으로 바꿔준다. 이때 글루카곤과 아드레날린이 간에게 신호를 전달해주는 거죠. 아, 이렇게 해라 라고 전달해주면 간은, 표적 기관인 간은 글리코젠을 뭘로 바꿔준다? 포도당으로 바꿔주더라. 그 다음 저혈당일 때 간내 시상하부는 뇌하수체 전엽을 통해서 ACTH, 이게 뭐죠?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입니다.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을 분비할 수 있게끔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 얘를 분비를 해줍니다. 그럼 부신 겉질이 자극을 받게 되고 여기서 어떤 호르몬이 나오냐? 당질 코르티코이드라고 하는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의 분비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당질 코르티코이드는 온몸의 세포에게 어떤 신호를 전달해주나? 지방과 단백질을 뭘로 바꿔줘라? 포도당으로 바꿔줘라. 그래서 이 전체 경로를 따져보자. 포도당이 증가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당량이 어떻게 된다? 증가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고혈당일 때, 고혈당, 혈당이 지금 많아요. 혈액에 혈당이 많다, 당이 많을 때 간내 시상하부에선 이걸 또 느껴가지고요, 누구한테 명령을 내리냐? 자, 자율신경 중에 부교감신경을 자극시켜가지고 이자의 베타세포를 자극시킵니다. 그러면 인슐린의 분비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인슐린의 분비량이 늘어나니까 어떻게 되냐? 간에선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바꾸라는 신호를 전달해주고요. 그다음에 인슐린은 전체 세포에 어떤 명령을 내리냐? 포도당 소비량을 늘려라, 물질대사를 촉진시켜라 라는 신호를 주게 됩니다. 그러면 전체 혈당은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죠? 네, 이 경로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그럼 저혈당일 때는 교감신경을 작동시켰잖아요. 그죠? 그러면 고혈당일 때는 부교감신경 작동시켰잖아요. 뭐 고혈당일 땐 교감신경 작동될까 안 될까요? 작동이 안 되더라. 작동 안 시키더라. 저혈당일 땐 반대로 저혈당일 땐 누굴 작동 안 시킬까요? 부교감신경 작동을 안 하더라. 이걸 기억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 거 쭉 내려가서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체온 조절입니다. 체온. 자, 체온 조절 간단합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빨리 한번 보겠습니다. 체온 조절 보시면요. 체온이 낮을 때 간내 시상하부가 이 체온이 낮다는 것을 인지를 합니다. 체온이 낮을 때. 그러면 간내 시상하부에서요. 누구를 작동시켜주냐? 교감신경을 작동시켜줍니다. 그럼 교감신경이요. 잇모근을 수축시키고 피부혈관 수축시키고 물질대사 촉진시키면서 심박수를 증가시켜요. 이 전체 과정이 열 방출량을 감소시키는 과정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교감신경이 누구도 작동시켜주냐? 부신 속질도 자극을 주더라. 아, 부신 속질은 뭐가 나오더라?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더라. 이 아드레날린 분비가 촉진이 되면서 그렇죠. 전체 세포의 물질 대사가 촉진됩니다. 그러면 열 생산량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체온이 낮을 때 간내 시상하부에서는 어떤 호르몬이 나오냐면 TRH, 티록신, 아니, 그러니까 다시 합니다. 갑상샘 자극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호르몬 TRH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뇌하수체 전엽은 이 호르몬을 받아가지고 아, 내가 뭘 분비해야겠다? TSH를 분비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럼 TSH는 갑상샘 자극 호르몬은 갑상샘을 자극해가지고 어떤 호르몬이 나오게 된다? 티록신 나오게 됩니다. 티록신 분비량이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온몸의 물질 대사가 촉진되니까 열 생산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자, 이제 다음 것도 보겠습니다. 그럼 체온이 높을 때는 어떻게 되나? 체온이 높을 때는 간내 시상하부가 체온이 높다는 걸 느끼면 누굴 작동시켜주냐? 교감신경을? 아니요. 부교감신경을 작동시켜줍니다. 부교감신경을 이렇게 작동시켜주니까 이 부교감신경은요, 물질대사를 촉진시키지 않고 억제시키고요. 그 다음에 심박수를 감소시킵니다. 따라서 열 방출량이 어떻게 된다? 증가되게끔 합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요. 여기 교감신경 보이시죠? 교감신경.
그렇습니다. 체온이 높을 때는 교감신경을 작동하지 않아요. 그러면 잇모근이 수축할까요? 이완할까요? 이완하겠죠. 피부혈관이 수축할까요? 이완할까요? 이완하겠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열 방출량이 증가하게 된다. 요걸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당연히 체온이 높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TRH, TSH, 티록신 양은 줄어들겠죠. 왜? 우리 음성 피드백을 통해서 이 전체 과정은 억제되기 때문입니다. 그죠? 기억을 해주셔야겠습니다. 그 다음 자, 삼투압 조절 과정 보겠습니다. 자, 삼투압이 높으면요, 간내 시상하부에서 이걸 느낍니다. 그러면 간내 시상하부에서요, 뇌하수체 후엽으로 명령을 내려요. 야, 삼투압이 너무 높은데 물이 필요하다. 그러면 뇌하수체 후엽에서 어떤 호르몬을 내보내냐? ADH. 자, 이 ADH는 다르게는 뭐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바소프레신. 또 다르게는 항이뇨 호르몬. 네, 그렇습니다. 얘들은요, 신장이 표적기관이에요. 신장이 콩팥이 표적기관인데 이 신장에서 수분의 재흡수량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혈액의 삼투압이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게 되겠죠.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억을 해줘야 될 건 체내 삼투압이 높아지면 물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그러면 ADH 양이 분비량이 늘어난다. 그러면 콩팥에서 수분 재흡수가 촉진되죠? 오줌의 농도는 어떻게 됩니까? 오줌의 농도는 높아지겠죠. 대신에 오줌의 양은 줄어들게 됩니다. 이거를 기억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그 다음 밑에 나트륨 농도 조절 과정에 대해서 또 같이 보겠습니다. 자, 나트륨 농도 조절 과정 매우 간단합니다. 나트륨 양이 부족하면요, 간내 시상하부에서 이걸 느껴요. 그러면 뇌하수체 전엽, 어디? 뇌하수체 전엽에서 어떤 호르몬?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 다르게 ACTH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부신 겉질을 자극시켜가지고 어떤 호르몬이 나오게끔 하냐? 무기질 코르티코이드가 나오게 됩니다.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다르게는 알도스테론이라고 하는데요. 얘는 신장, 콩팥에 자극을 주어가지고 나트륨의 재흡수를 촉진하게 됩니다. 그럼 나트륨 양이 증가하게 되고 무기질 양이 늘어났다. 이걸 간내 시상하부와 부신겉질이 느끼게 되고 음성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조절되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우리 호르몬과 신경을 이용해서 항상성을 조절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